톰 브라운이 사실 아르마니 직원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톰 브라운은 대학에서 패션이 아닌 경영학을 전공했고 잠시 배우를 꿈꾸다가 포기하고 천구백구십칠 년에 조르지오 아르마니 매장에서 직원으로 취직한 게 패션업계와의 첫 인연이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패션에 빠져든 그는 유명 디자이너 랄프 로렌 눈에 띄어서 클럽 모나코에서 디자이너로 일하면서 패션 업계 밑바닥에서부터 경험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 년 뒤인 이천일 년에 독립을 해서 뉴욕에 자신의 이름을 딴 브랜드 톰 브라운을 처음으로 열었던 것입니다. 톰 브라운은 기존 수트의 형식적인 틀을 깨서 바지단은 복숭아뼈가 다 보일 정도로 짧게 치고 소매와 몸통 기장 또한 짧아서 꽤 캐주얼한 느낌을 많이 주죠. 짧은 기장의 자켓과 바지를 입고 화이트 셔츠에 스키니 타이를 착용하는 톰 브라운 스타일은 지금까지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스타일입니다. 또 톰 브라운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삼선 테이핑인데요. 그로그랭이라고 불리는 어, red, white, blue의 삼선은 톰 브라운을 상징하는 시그니처 표식입니다. 재킷의 소매 단추 아랫부분이나 마무리 부분, 팬츠의 안쪽에도 들어가 있어서 한눈에 이 옷이 톰 브라운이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게 되는 거죠. 톰 브라운 수트는 그레이가 메인 컬러이기 때문에 미드 그레이 수트 가장 추천드립니다. 사실 남성분들은 캐주얼한 정장 하나쯤은 있어야 좋잖아요. 저도 미드 그레이 수트를 샀었는데 후기를 남기자면 그레이 컬러로는 진짜 이만한 수트를, 이 수트를 따라갈 게 없어요. 컬러감도 너무 좋고 삼선도 과하거나 유치해 보이지 않은 딱 심플하면서 그냥 포인트 되기 좋은 그 정도거든요. 그리고 또 추천드리는 게 맥코트죠. 저는 개인적으로 뉴욕 플래그십 매장에서 직접 입어봤어요. 근데 일단 맥코트는 베이지가 가장 인기가 많고요. 어, 봄, 가을 간절기에 입기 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 코트 중간에 삼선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이쁜 아이템이라서 이 두 아이템은 완전, 어, 톰 브라운의 시그니처 아이템이기 때문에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톰 브라운이 일했던 아르마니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수트가 필요했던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영화 다크나이트의 배트맨 수트로 사용한 브랜드가 바로 이 조르지오 아르마니였습니다. 영화 속 배트맨은 아르마니가 원하는 성공한 남자의 수트라는 이미지를 만들어주는데 아주 완벽한 캐릭터였기 때문이죠. 또 아르마니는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의 더 울프 오브 월스트리트에서 주인공 조던 벨포트의 의상을 제작했습니다. 극중 월스트리트 희대의 사기꾼 조던 벨포트 역을 맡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아르마니 수트가 천구백구십 년대 당시 성공의 상징으로 떠오르던 시대를 완벽하게 재현하기 위해서 입고 나왔었죠.
영화 미션 임파서블 고스트 프로토콜에서도 탐 크루즈가 연회장에서 이 아르마니 턱시도를 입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르마니 수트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가벼움입니다. 모든 수트에 무접착 심지를 사용하고 수트의 형태를 잡기 위해 붙이는 뻣뻣한 심지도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입는 사람마다 각각 다 다른 실루엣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편안하면서 세련된 모습으로 연출되는 수트라고 볼 수 있죠. 이걸 보고 사람들은 몸을 따라 흐르는 옷이라고도 부르고 수트 자체가 살아있는 실루엣이다 라고도 부릅니다. 제가 추천하는 아르마니 수트는 바로 이 더블 브레스트입니다. 앞에서 보신 것처럼 굉장히 많은 모델들이 큼직한 라펠과 편안하게 떨어지는 핏의 double breast 수트를 가장 많이 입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핀스트라이프는 젠틀한 포멀함과 거친 남성미와 플러스 밋밋하지 않은 세련됨까지 갖춘 아주 매력적인 수트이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을 연출하실 때 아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톰브라운과 아르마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려 봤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